를 가져갔었던 김보경 장사인데요. 첫 판을 챙겨갔습니다. 특히나 이 빗장거리가 굉장히 좋은 김보경 장사인데요. 이 방어할 때 빗장거리를 자주 사용을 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거기 감독이 누굽니까? 김기태 감독 아닙니까?
예.
한라장사 열두 번에 빛나는 김기태 감독인데 일단은 이 띄워놓으면 안 됩니다.
네.
자, 우리 씨름돌 허선행 장사의 모습.
태백 장사에 등극했죠. 첫날 장사 이제 생애 첫 꽃가마에 올랐습니다.
자, 대학을 중퇴하면서까지 금년도에 민속 무대에 뛰어들어서 마지막 대에 대미를 장식했던 허선행 장사죠.
예.
자, 오창록 장사는 일단 상대방을 더 가까이 붙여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려면은 한 번 더 삿발을 챙겨 잡아서 상대가 도망가지 못하게끔 정말 꼼짝 달싹하지 못하게끔 당겨 붙여놓고 난 이후에
이어서 천하장사 씨름대 축제
네.
본인의 주특기를 활용해야 되지. 안 그러면 또 놓친다면은
한라장사 결정전의 팔 강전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판은 양평군청 김보경 장사의 배지기가 성공을 했습니다.
대치게 당할 그런 위험성이 있는 우리 김보경 장사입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판.
네. 두 번째 판. 발목걸이.
자, 들배지기를 시도하는 오창록.
자, 그렇죠. 여기서 이제 한번 챙겨 잡고 해야만이 되는데,
자, 오창록 장사가 지금 유리한 자세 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방어가 좋은 김보경 장사입니다.
자, 보통 선수 같으면
살짝 치고요. 내려놓으면서 잡채기.
잡채기와 배지기.
이십 초 올랐습니다.
자, 오창록 장사도 거기서 사, 다리 삿발을 한번 더 챙겨 잡으면서 좌우 어,
네.
양 선수의 경기 시간 역시 일 분의 경기 시간입니다.
중심을 무너뜨려야 되지. 지금 더 오래 있어가지고는 또 김보경 장사가 완전히 본인의 페이스대로 갈 수밖에 없어요.
남은 시간은 삼십 초.
네. 두 번째 판 안다리 들어갑니다. 안다리. 자, 피했어요. 다리 기술. 자, 김보경 장사의 다리 기술이 연이어서 나옵니다.
자, 그대로 선언됩니다. 중앙으로 이동하는 양 선수 남은 시간 십오 초.
아, 방어를 하고 있지만 정말 날카로운 창을 가지고 있는 듯한 그러한 공격의 김보경 장사입니다.
자, 여기에서 또 김보경 장사는 저기서 또 잡채기가 능한 선수입니다.
자, 밀어보는데요. 장애가 됐습니다. 남은 시간은 팔 초. 그러다 보니까 이 오창록 장사가 마음 놓고 들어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뭐 우리가 보는 관중분들이나 시청자분들 다
자, 선수 들어가세요. 경기 중입니다.
네.
느끼시겠지만 정말 상대 청사빠에 김보경 장사는 까다로워요.
예.
저렇게 들려서도 왜 중심을 잡아낼 수 있느냐?
자, 두 번째 판 끈질기게 들배지기와 밀어치기, 잡채기를 시도했던 오창록 장사.
김보경 장사가 살아나는 법을 저렇게 연습으로서 터득을 하는 겁니다.
오늘 굉장히 좋은 중심을
예.
김보경 장사는 지금 백팔십 센티미터 아닙니까?
보여주고 있는 양평군청 김보경 장사.
예. 김보경 장사의 지금 아내분도 경기장에 와 있는데요.
자, 일 분의 시간이고 남은 시간은 팔 초의 경기 시간입니다.
이 방패 같은데 자세히 보면 창인 듯한 모습의 김보경 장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힘이 좋고 또 체격 조건이 좋은 오창록 장사가 쉽게 공격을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씨름 삿바 착용한 지 이십오 년 산전수전을 다 겪고 있는 김보경 장사 아닙니까?
네.
본인이 거기다가 단신이지만은 뭐 윤필재 장사가 또 백육십팔 센티미터 단신이지만 거기서 해내는 거 우리 보지 않았습니까?
네. 남은 시간 팔 초.